먹었어.
응?
주영이가 어두두루 먹었어요.
응. 주영이 저기 머리띠 가져와봐. 화장대 위에.
뭐라고?
머리띠, 머리띠. 화장대 위에 저기.
지난이 방에, 어, 엄마 방에?
아니, 여기, 여기 엄마 방 위에. 응, 저기. 뒤로 돌아.
어디? 어디?
주영이 머리띠 찾아봐. 핑크색.
그 뭐지?
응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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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마 지갑 밑에.
지금 여기?
어. 위에 봐봐. 아니, 아니. 화장대 위에.
응? 여기 있다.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응. 위에. 머리 있는데, 주영이 머리.
어, 어디?
하늘 보지 말고 다시 화장대 앞으로 가서, 응?
나 몰라.
쭉 가봐. 저 위에 올려놨잖아.
어디? 저 어디?
저기를 보라고. 엄마랑 같은 데를 봐야지. 엄마 하늘 안 보는데?
없어.
아이, 참. 저기.
어디?
손가락 끝을 봐, 저쪽. 뒤로 돌아서 핑크색, 분홍색 머리띠를 찾아보세요. 책 있는데. 책 위에.
개미!
아니. <laughs> 책 위에 주영이 머리띠가 있어요. 핑크색 머리띠.
개미!
엄마 지갑 줘봐, 그럼. 그 지갑.
개미!
모르겠어?